어. 아줌마, 많이 아팠죠? 병원 안 가보셔도 괜찮아요? 죄송해요. 저 때문에.
지금부터 아줌마 질문에 사실대로 말해.
저기 이거라도 발라두면.
여기서 살게 해준 데서 거짓말했다는 게 무슨 말이야? 세나가 그랬어?
네.
혹시 보셨어요?
응? 뭘? 아, 나, 나 몰라.
그래서 넌 이 집에서 살고 싶어서 거짓말 한 거고?
네.
너 바보야? 이 집에 오자마자 입지도 않는 세나 원피스 그거 하나 입었다고 음식물 뒤집어 쓰고 구박이란 구박은 다 받아놓고 너처럼 똑똑하고 야무진 애가 왜 세나 말에 넘어가? 이유가 뭐야? 말 안 해, 이혜인?
여기서 살고 싶어서요.
그러니까 여기서 왜?
아저씨가 좋아서요.
어? 아저씨가 좋아? 왜?
모르겠어요. 그냥 좋았어요. 아저씨가 손잡아주고 웃어줬는데 그냥 아빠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 따뜻하고 포근하고 그런 느낌 처음이었어요.
널 어쩌면 좋니?
아저씨 같은 아빠가 있는 세나가 너무 부러웠어요. 아저씨랑 같이 살고 싶어서 거짓말했어요. <laughs> 죄송해요. 제가 잘못했어요. <laughs>